네, 5분 정도 시간 괜찮으세요?
저요?
예.
아, 예. 뭐, 예.
아, 그럼.
아, 저 신천지 안 다녀요.
아, 저희 신천지가 아니고 CCC입니다.
CCC요?
예.
아, 예. 아니, 그래서 어찌라고요? 어?
MDTC에 참가를 원하십니까? 참가를 원하시면 귀하의 이름과 지금 계신 곳을 말씀해 주세요.
지금 이 자리에 계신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감당할 수 없는 빚을 지고 누구보다 하나님의 사랑이 절실히 필요한 분들입니다. 일정을 모두 소화하신 분들은 한 영혼에 대한 하나님의 사랑을 알 수 있게 됩니다.